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야 그렇지 와우. 야 이제 속도 올라갔거든요2 0 0 m 남았거든. 아, 내올라간거 맞나? 아 근데 조금 조더 가야 돼. 안돼안돼안돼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 이거 안 되겠는데? 야 너무 물려 있는데? 와 미친! 와 대박! 승리의 고동. 야 200m 스포트 장난 아닌데? 스킬? 아, 발로 찼어 카메라를. <laughs> 야 대박인데요? 야이 센터 먹었어 지금.